소담, 소리에 전지원 성우의 시를 담다. 안녕하세요. 아날로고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전지원 성우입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뿌리 깊은 면역력은 평생 흔들리지 않죠. 지금부터 탄탄히 심어주자. 십이 세 전 면역력이 평생을 가니까. 뿌리 깊은 평생 면역 정관장 홍이장군.
이 미친 여자는 내가 상대할 테니까.
어, 미친 여자? <laughs> 아, 저한테 훈계하시더니 아드님 참 예의 바르게 잘 키우셨네요.
이봐요. 아, 우리도 시끄러워 죽겠거든. 당신들 천장에 대고 야구방망이로 쳐대는 소리 때문에.
의자 다리 커버 씌우면 되잖아. 새벽에 발망치 소리 누가 먼저 냈는데? 천장에 배트로 몇 번 친 거? 하, 그건 작장 좀 하라는 에스오에스 신호 같은 거야. 그리고 뭐 죽겠어? 넌 죽겠다는 게 뭔진 아냐? 자려고 누웠는데 쾅 물건 떨어뜨리는 소리에 놀라 깨고 다시 잠들만한데 쿵쿵 발망치 소리에 심장 벌렁벌렁거리고 새벽에 청소기 돌리는 소리 때문에 또 깨는 지옥 정도는 돼야 진짜 죽는 거야. 그게 당신들이 매일 우리한테 하는 짓이라고!
평범해 보이는 이곳에 특별한 청년 농부가 있습니다.
준이 여기 있다, 여기. 큰 거. 오, 야, 이거 진짜 잘 익었다. 이거 먹어봐.
혜성 씨의 스마트한 귀농 도전기를 만나봅니다. 경기도의 동북단에 위치하고 있는 포천은 곳곳에 절경을 품고 맑은 계곡이 많기로 유명한 곳인데요. 특히 서울에서 가까운 접근성은 젊은 농부들에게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전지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새해에 인사드리는데요. 새해를 어떻게 따뜻하게 잘 맞이하셨나요? 요즘 음, 너무 뒤숭숭하고 어려운 때에 새해를 맞이하셔서 어떻게 보내셨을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저는 음, 지난해 다들 그러셨겠지만 좀 위축되기도 하고 음, 개인적으로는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음, 너무 많이 직감하는 한 해였어요. 그래서 음, 스스로 더 많이 긴장하고 아, 이렇게 모자라고 부족하다니 하고 음, 이게 힘들어하는 한 해를 보냈는데요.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연말에 아, 내가 너무 긴장하고 나를 다그치고 지냈구나라고 절감한 것이 제가 시 한 편, 음악 한 곡을 마음을 열고 즐기지 못할 만큼 여유가 없다는 걸 스스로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새해에는 아무리 시간이 <laughs> 없고 마음이 바빠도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를 읽어야겠다 해서 한 권의 시집을 구입해서 막 읽어나가던 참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고재균 선배님께서 전화를 주신 거예요. 시 한 편 읽어주지 않겠어? 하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음, 찾아든 시집은 류시화 시인이 어, 세계 여러 곳에서 곳곳의 시인들의 그 시를 소개한 마음 챙김의 시라는 시집이었어요. 음, 그 류시화 시인은 이 책에서 이렇게 신종플루로, 음, 신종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인류가 위축돼 있는 이때 음, 마음 챙김을 위한 시를 소개하고 싶다라는 취지로 이 시들을 사용할 것을 허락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음, 시인의 그 의도대로 저도 이 시집을 통해서 음, 저를 좀 다시 돌아보고 제 삶을 돌아보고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시를 소개하기 전에 음, 류시화 시인이 뒷부분에 음, 써 넣은 글 중에서 제가 밑줄 친 부분들 조금 음, 읽어드리고 싶어요.
지혜와 통찰력에서 나온 그 시들을 읽으면서 나는 고개의 각도를 돌려 나 자신을 보고 삶의 진실과 마주하고 의문의 답을 찾는 문을 열었으며 온전한 삶을 방해하는 진짜 얼굴이 될 뻔한 가면을 벗을 수 있었다. 당신의 탄생을 주관한 천사가 당신에게 준 상자에 무엇이 들어있든 그 천사가 당신에게 부여한 눈썹과 이마의 넓이, 턱의 생김새에 어떤 차이가 있든 우리에게는 한 가지 공통의 운명이 있다. 바로 삶의 모든 순간들을 경험하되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않는 일이다. 무엇보다 우리는 영혼을 소유한 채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욕망과 결핍, 여러 번의 이사, 무서운 병 진단, 실직 등을 헤쳐나가는 여행자가 아닌가. 별에서 별로, 한 생에서 다음 생으로. 그렇다면 영혼 안에 무엇을 지니고 여행하는가? 사랑인가? 그리움인가? 아니면 순간들의 깨달음인가? 마음챙김 명상의 선구자인 존 카밧진은 말한다. 바로 오늘의 당신의 삶을 여행으로, 모험으로 보라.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지금 여행의 어느 단계에 와 있는가? 만일 당신의 삶이 책이라면 현재 머물고 있는 장의 제목을 무엇이라 붙일 것인가? 이 여행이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만의 여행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따라서 길도 당신 자신의 길이어야 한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여행을 흉내내면서 당신 자신에게 진실할 수는 없다. 네. 아, 이런, 음, 문구들이, 이야기들이 저한테, 음, 용기를 주면서 동시에 저를 돌아보게 하고, 음, 그냥 보여지는 것 말고 보여지지 않는 부분까지 보게 하는 그런 경험을 주었거든요. 음, 그 뒷부분으로 데이비드 화이트의 충분하다라는 시를 소개하고 있어요. 충분하다. 이 몇 마디 단어들로도 충분하다. 이 몇 마디 단어들로 충분하지 않다면 이 호흡만으로도 충분하다. 이 호흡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이렇게 여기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삶에 이렇게 열려있기를 우리는 거부해왔다. 다시 또 다시 바로 이 순간까지, 이 순간까지. 데이비드 화이트, 충분하다. 그러면서 시인이 우리는 끝없이 무엇인가가 되어야 하고 땀 흘려 일해야 하고 성취해야 하지만 때로는 이 호흡만으로도 충분하다. 이 호흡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가끔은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 어떤 것에도 물들지 않는 본래의 나와 만나기 위해서는 온전히 나로 존재하는 것도 삶의 중요한 일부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음, 덧붙여 쓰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그 시집의 제일 뒷부분에 있거든요. 시인들을 소개하는 부분 바로 앞에 제일 뒷부분에 있는데, 음, 뭔가 이, 음, 과정을 다 지나서 정리하고, 음, 그 경험들 어땠니? 하고 이렇게 토닥토닥 다독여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먼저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제가 소개해드릴 시는 데이비드 엘 웨더포드라는 시인의 더 느리게 춤추라 라는 시입니다. <laughs> 사실 지금 가족들이 모두 잠들고 조용히 이 소파에 앉아서 음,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 좀 쑥스러워서 혼자 이 시간을 틈타서 낭독합니다. 저희도 뭔가 이렇게 할 때 쑥스럽곤 하답니다. <laughs> 하답니다. 네. 더 느리게 춤추라. 회전목마 타는 아이들을 바라본 적 있는가? 아니면 땅바닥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에 귀 기울인 적 있는가? 펄럭이며 날아가는 나비를 뒤따라간 적은, 저물어가는 태양빛을 지켜본 적은, 속도를 늦추어라. 너무 빨리 춤추지 말라. 시간은 짧고 음악은 머지않아 끝날 테니.
하루하루를 바쁘게 뛰어다니는가? 누군가에게 인사를 하고서도 대답조차 듣지 못할 만큼 하루가 끝나 잠자리에 누워서도 앞으로 할 백 가지 일들이 머릿속을 달려가는가? 속도를 늦추라. 너무 빨리 춤추지 말라. 시간은 짧고 음악은 머지않아 끝날 테니. 아이에게 말한 적 있는가? 내일로 미루자고. 그토록 바쁜 움직임 속에 아이의 슬픈 얼굴은 보지 못했는가? 어딘가에 이르기 위해 그토록 서둘러 달려갈 때 그곳으로 가는 즐거움의 절반을 놓치는 것이다. 걱정과 조바심으로 보낸 하루는 포장도 뜯지 않은 채 버려지는 선물과 같다. 삶은 달리기 경주가 아니다. 속도를 늦추고 음악에 귀 기울이라. 노래가 끝나기 전에. 데이비드 엘 웨더포드. 네, 저에게 하는 이야기 같았어요. 아, 그냥 달려서 지나가다가 늘 그렇게 지나가던 길을 어느 날 천천히 발걸음을 되새겨가면서 걷게 된다면, 우와, 뭐야, 저기 예쁜 꽃이 피어 있었네. 와, 저기에는 음, 저런 풀도 나 있었네 하고 보지 못하던 것들이 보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남자와 여자는 결혼을 하면서 한 배를 타게 된다. Friendship, 우정이라는 배.
우정으로 살아가는 모든 부부에게 바칩니다. 다시 남자, 다시 여자. 참다한 홍삼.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아내와 남편은 굳게 맹세했다. 브라더스, 형제가 되기로.
의리로 살아가는 모든 부부에게 바칩니다. 다시 여자, 다시 남자. 참다한 홍삼.
네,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시는 산티아고 순례길입니다. 산티아고 순례길. 길이 나타났다가 사라진다. 언덕들은 네가 가야 할 길을 감추었다가 드러낸다. 길이 저 아래로 아득히 떨어지고 너는 마치 희박한 공기 위를 걷는 것만 같다. 추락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순간 길이 너를 받아 너의 발을 떠받쳐준다. 네 앞에 놓인 길이 결국에는 언제나 네가 걸어야 할 길이었으며 너를 너의 미래로 데려갈 길이었고 너를 이 장소로 데려온 길이었다. 이 길이 때로는 네가 자신에게 한 약속을 무너뜨릴지라도 그 길이 도중에 너의 심장을 고통스럽게 할지라도 너는 느낀다. 이 여행이 너 자신 깊은 곳에서 시작되어 하나의 깨달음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임을. 너 자신 안에 있기도 하고 너의 손길이 닿지 않는 먼 곳에 있기도 한 그 어떤 것을 위해 너는 위험을 무릅써 왔음을.
결국 네가 걸을 수 있는 유일한 길로 너를 다시 또다시 부른 그 무엇을 위해. 너는 남루한 사랑의 옷을 입고 걷는다. 밤이 되면 너의 목소리는 무사히 도착하기를 바라는 기도문이 된다. 그리하여 어느 날 너는 깨닫는다. 네가 원하던 것이 이미 오래 전부터 그곳에 있었음을. 길을 떠나기 전에 네가 살던 그곳에. 길을 따라 내가 내딛는 걸음마다 너의 가슴, 너의 생각, 너의 기대가 줄곧 너와 함께 했으니 처음에 너로 하여금 여행을 시작하게 하고 너를 끌어당긴 것이 바로 그것들이었다. 이제 너는 안다. 네가 도달할 수 있는 그 어떤 목적지에 금박 입힌 지붕들보다도 너 자신이 더 경이로운 존재임을. 왜냐하면 너는 길을 발견하려는 단순한 소망을 가지고 떠났기에. 너는 줄곧 마지막 종착지가 황금으로 된 탑들과 환호하는 군중이 있는 도시일 것이라 상상했었다. 하지만 길의 마지막 모퉁이를 돌았을 때 네가 발견한 것은 그저 하나의 단순한 이해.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는 너의 얼굴에 담긴 분명한 깨달음. 그리고 또 다른 여행의 초대장.
이 모든 것을 너는 한눈에 보리라. 네가 끝없이 찾아다닌 너 자신과 네가 있어야 할 장소를, 너에게 손짓하는 광활한 자유의 들판을, 또 다른 삶처럼 그렇게 계속 이어지는 길을. 데이비드 화이트. 언젠가 한 번은 꼭 제가 완주하고 싶어하는 음, 제 꿈의 음, 리스트에 있는 산티아고 순례길에 대한 뭔가 커다란 기대가 있고 화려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내가 모퉁이를 돌아서 언덕을 돌아서 만나게 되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이고 내가 출발할 수 있었던 나라는 사람, 나라는 토양이고 그것이 길이고 시작이다 라는 음, 이야기로 저는 느껴졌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 좀 뒤숭숭하고 어려운 이때에 다른 것들에 기대고 음, 그럴 수 있는 이때 다들 가장 소중한 자신의 건강과 또 음, 자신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사셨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음, 요즘 아, 내가 살고 있는 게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구나. 내 주변이 나를 살게 하고 음, 주변이 나를 도와서 내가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이렇게 그 시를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고재균 선배님과의 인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처음 성우 생활 시작했을 때 모르는 게 있으면 선배님 잘 모르겠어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 너무 떨렸어요. 어땠어요? 하면 어, 같이 고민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또 용기도 주고 선배님과도 그런 인연으로 출발했었는데요. 음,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모두 이천이십일 년도 음, 감사의 마음으로 전쟁터에서도 하늘의 별을 보는 사람들이 있대요. 네, 우리도 그렇게 잘 음, 견디고 이겨내고 잘 건강하게 지내보자고요. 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파이팅입니다. 예, 파이팅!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소담 소리에 전지원 성우의 시를 담다.